단기간에 배우자의 재산이 크게 증가한 사유에 대한 소명이 명확하게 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지적이 있었다. 어, 예. 그 포함시켜 주신 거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마지막 부분에 보면 특별한 위법 사항이나 도덕적 흠결이 발견되지 않았다라는 표현은 저는 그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십 년 동안 배우자의 예금이 십칠억 이상 증가를 했는데 어, 후보자께서는 뭐라고 답변하셨냐면 배우자에게 돈을 주는 것이 어, 증여세 부과의 어, 저, 대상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 지-, 어, 발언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과거에 다른 그 국무위원 후보자께서도 어, 증여세를 납부한 적이 있다.
어디야?
지난 정부 때 이종호 과기부 장관이 어, 십일억 정도를 누락해서 이억 오천만 원 가량의 증여세를 납부한 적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특히나 이 정성호 후보자 같은 분은 기재위원으로 오래 활동을 하셨습니다. 배우자, 어, 부부간의 증여 그 한도액을 몰랐다는 그런 발언은 정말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저희가 그걸 다 뭐 끝까지 어, 따져 묻지 않은, 않은 것은 뭐 그건 뭐 제가 그냥 제 판, 정치적 판단이었습니다만 그 부분에서 위법 사항까지는 저희가 확인을 못 드립니다만 그 부분에 도덕적 흠결이 전혀 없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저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예.
자, 그 부분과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삼 페이지를 보면 일부 청문위원은 해서 사 페이지와 오 페이지 초반까지는 야당 의원님들이 지적한 사항을 적시한 사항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오 페이지부터 일부 청문위원은 부터 마지막까지는 여당 의원, 의원들이 지적한 사항입니다. 지적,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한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균형적으로 다 맞춰졌고 저희가 뒷부분에 있으니까 이게 종합의견처럼 보이지만 종합의견이 아니고 저희는 이게 적격이다 부적격이다 하는 판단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게 정리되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보기가 싫으시면 여당 의원들의 지적을 먼저 말을 땡기고 야당 의원을 마지막으로 돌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앞뒤의 차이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여러분들이 하신 말씀이 다 적시되어 있고 방금 우리 신동욱 의원님이 지적한 사항은 여당 의원이 그런 의견을 냈다 하는 것을 저희가 설시한 부분이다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너무 많은 걸 양보했어요.
예, 박균택, 아니 박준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